여러분, 오늘 소개할 곳은 한 전통시장에 숨어있는 초밥집인데요. 이곳에 방문해서 음식을 주문한 저는 올해가 정말 2023년이 맞나 싶었습니다. 왜냐고요? 이 식당에서 제공하는 음식의 가격이 요즘 가격이 아니라고 보았기 때문이죠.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초밥 얼마 정도로 보이시나요? 보면 초밥 자체의 크기가 그렇게 작은 것도 아니고 회도 두툼하면서 길쭉하게 썰어낸 생선의 초밥으로만 10개를 내어준다면 아무리 저렴해도 15,000원 정도는 받아야 할 것 같은데 이 한 접시가 단돈 7,000원입니다. 진짜 말도 안 되지 않나요? 그렇다고 해서 위치가 어디 외딴 곳에 있는 것도 아니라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든다면 방문하는 것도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단, 방문 전에 주의할 내용이 있기에 그 내용은 영상에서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진짜 이게 가능한가 눈을 의심하게 만드는 가성비 초밥집 리뷰, 그 자세한 이야기는 영상을 통해 보시죠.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서울 은평구 응암동에 위치한 OK스시입니다. OK스시는 응암동의 대림시장이라는 전통시장에 있는 작고 소박한 식당인데요. 정말 저렴한 가격과 가격 그 이상의 맛에 많은 손님들이 일찍부터 찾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재료가 소진되면 문을 닫는 식이라서 이럴 땐 오후 1시도 안 돼서 문을 닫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재료가 소진되기 전에 방문하고자 평일 오전 11시 30분쯤에 찾아갔고 다행히 주문이 가능하다고 해서 이날 리뷰할 수 있었습니다. 참고로 시장의 점포 자리를 식당으로 만든 거라 가게의 규모가 그렇게 크지 않기에 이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도착했으니 얼른 들어가 볼게요. 지금 이렇게 해서 식당에 들어왔고요. 지금이 12시가 안 되는데에도 이 식당은 손님으로 꽉 찼습니다. 이곳의 메뉴 같은 경우는 매일이 다른데 기본적으로 OK초밥이라는 모든 초밥이 있고요. 그 외에는 광어, 연어, 회 한 접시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회 한 접시랑 초밥을 주문했고요. 제가 주문한 초밥의 비주얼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금 이게 모든 초밥으로 가격은 7,000원입니다. 와, 지금 이게 7,000원이에요. 외식 비용이 많이 올라서 7,000원으로 식사도 쉽지 않은데 이런 비주얼의 초밥을 7,000원에 먹을 수 있다니 정말 놀랍습니다. 그럼 7,000원 초밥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광어가 따로 없고 대신에 6kg급 자연산 농어가 들어갔고요. 그리고 참돔, 노르웨이산 생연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연어의 가격이 비싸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두 점밖에 안 들어갔지만 7,000원에 생선회 초밥 10피스, 게다가 사이즈도 이렇게 큰 걸 보면은 가성비는 정말 엄청납니다. 그럼 맛은 어떨지 한번 먹어볼게요. 우선 제가 첫 번째로 먹을 건 농어 초밥. 야, 그런데 긴 것도 긴 거지만은 회의 두께도 얇지 않습니다.
먹어보자. 숙성 정도는 과하지 않아서 탱글하고 그리고 감칠맛 역시 상당해서 이 회 자체의 퀄리티는 너무나 좋았습니다. 네, 그리고 이곳의 밥 같은 경우는 너무 질지 않고 초밥으로서 괜찮은데요. 그런데 특징이 있다면 상당히 담백한 편입니다. 신맛이 기본으로 있는데 단맛이 그렇게 도드라지지 않아요. 그래서 기존의 달달한 초밥을 좋아하지 않는 분들도 이곳의 초밥은 편하게 드실 것 같습니다. 이 밥을 처음 먹었을 땐 맨밥인가 싶을 정도로 담백했지만 먹다 보면 신맛과 옅은 단맛, 약간의 간도 느껴져 이 나름의 매력도 있다고 보았고요. 특히 자연산 6kg급 농어회를 두툼하게 얹어줘서 개인적으로 만족스럽게 먹었습니다. 여러분, 자연산은 참 재밌는 게 맛의 편차가 큰 대신 정말 맛있는 맛을 전해줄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이날 농어는 정말 맛있습니다. 참고로 이곳은 주로 자연산 큰 횟감을 사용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초밥의 구성도 날마다 달라질 수 있고 횟감에 따라 맛의 편차가 있을 수도 있지만 운만 따라준다면 값어치 그 이상의 초밥을 맛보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외에 참돔 초밥 역시 숙성이 약간 진행되어 부드러움과 탱글함이 둘 다 느껴졌고요. 맛은 담백하며 본연의 감칠맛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연어는 기름지고 부드러운 게 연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맛있게 드실 것 같았죠. 회도 두툼하고 숙성 정도도 호불호가 크게 없는 정도이기에 담백한 밥의 양념만 괜찮으시다면 만족하며 드시지 않을까 싶네요. 방금 리뷰한 7,000원 모둠초밥, 가성비가 정말 훌륭했잖아요. 그런데 이곳은 초밥만 있는 게 아니고 초밥보다 비싼 가격인 모둠회도 있는데 이건 또 가성비가 얼마나 좋을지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먹을 건 회 한 접시. 지금 이게 회 한 접시인데 가격이 얼마인 줄 아세요? 이 한 접시가 20,000원이에요. 구성 같은 경우는 앞서 모든 초밥에 나왔었던 농어, 그리고 참돔, 연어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위쪽에는 농어 새꼬시라고 합니다. 사실 초밥은 블로그 리뷰가 있어서 어느 정도 예상하고 갔지만 모둠에는 정보가 없어서 아무 생각 없이 갔는데 이렇게 나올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이야, 이거 한 접시에 20,000원 엄청나네요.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먹을 건 농어 뱃살회, 6kg급 자연산 농어의 뱃살인데요. 한번 먹어볼게요. 이 농어 뱃살은 등살보다 기름지긴 했지만 지방의 고소함이 그렇게 크게 두드러지진 않았어요. 그렇다고 해서 맛이 없다? 그런 건 아니었습니다. 지방의 고소함은 적어도 치밀한 육질이 매력적인 식감을 주었으며 그 식감 속에 은근한 고소함도 올라와 이 농어 뱃살 역시 맛있게 먹었어요. 그리고 농어 새꼬시는 뱃살보다 조금 더 고소하고 또 다른 느낌으로 식감이 좋았으나 농어의 뼈를 다졌더라도 조금 단단한 편이라서 그런지 오돌뼈 같은 식감이 살짝 느껴져서 이건 약간의 취향을 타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아무튼 초밥도 그렇고 회도 그렇고 정말 매일 가고 싶은 곳이네요.
이렇게 해서 저는 OK스시에서 정말 만족스럽게 음식을 즐겼는데요. 진짜 이 가격의 이 구성은 아무리 생각해봐도 말이 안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맛이 떨어진다는 느낌도 들지 않았기에 이곳을 추천하지 않을 이유는 더욱이 없었습니다. 단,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감수해야 할 점이 몇 가지 있었는데 이런 부분만 괜찮으시다면 방문을 고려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첫 번째로는 카드 사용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 대신 제로페이 사용이 가능해요. 제로페이는 소상공인에게 카드 수수료 부담을 줄이기 위해 만들어진 결제 서비스로 보다 좋은 가격에 내어주고 싶은 마음에 카드가 아닌 제로페이로 결제만 가능하게 해놓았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 또 하나 알아두셔야 할 건 술을 팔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초밥집은 사장님 부부 두 분이서 운영하시는데 주문받고 포장하고 만들다 보니 술을 제공하고 신경 쓸 여유가 되지 않아서 술을 따로 팔지 않는 게 아닐까 싶었습니다. 식당을 보면 물도 셀프고 다 먹은 접시를 가져다 놓는 것도 셀프, 장국도 셀프란 점에서 술을 팔 여유가 되지 않아 보였기 때문이죠. 그렇기에 이곳의 초밥과 회에 술 한잔 하고 싶은 분은 포장 후 집에서 즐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곳은 전화를 통해 예약할 수 있는데요. 보통 새벽에 장을 보고 오셔서 장사 준비를 하시는 편이라 오전 9시부터 예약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예약은 자리를 예약하는 게 아닌 초밥을 예약하는 걸로 예약한 초밥을 받는다고 해서 식당에서 먹을 수 있다고 장담할 수는 없기에 이 점 고려해서 방문하시길 바래요. 이렇게 해서 회사랑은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